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하는 지혜의 말들. 마음을 다스리는 명언. 여러분, 불안과 두려움은 우리 모두의 삶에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감정입니다. 그러나 이 감정에 지혜롭게 대응하는 법을 배운다면 우리의 삶은 더 평온하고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불안과 두려움을 다스리는 위대한 지혜의 말들을 통해 여러분에게 용기와 힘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지혜, 두려움은 마주할 때 사라진다. 우리가 두려움을 피할수록 더 커지고 무서워 보입니다. 그러나 두려움과 직접 마주하게 되면 그 실체는 생각보다 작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. 행동으로 맞설 때 두려움은 힘을 잃습니다. 두 번째 지혜, 지나친 걱정은 미래를 갉아먹는다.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은 현재의 우리를 무력하게 만듭니다. 하지만 그 걱정이 현실이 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를 살아갈 때 불안은 스스로 줄어듭니다. 세 번째 지혜, 마음의 평온은 선택이다. 외부의 상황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이 평온을 결정합니다. 내면의 평화를 선택하고 유지하는 방법을 배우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지혜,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다. 변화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것은 새로운 경험과 배움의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. 지금의 나보다 더 강해질 수 있는 기회가 열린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. 다섯 번째 지혜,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. 내면의 소리는 우리에게 안정과 방향을 제공합니다. 세상이 시끄럽고 불안할 때 잠시 멈추고 나 자신에게 귀를 기울여 보세요. 진정한 답은 우리 내면에 있습니다. 불안과 두려움은 우리 삶에서 항상 찾아오는 손님과 같습니다. 이들을 지혜롭게 다루는 법을 배우면 우리는 더 큰 평온과 자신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지혜의 말들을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함께 찾아가길 바랍니다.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하는 지혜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. 지혜의 힘으로 오늘부터 더 강하고 평온한 삶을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